안녕하세요. JN테크리뷰의 개사장입니다. 오늘은 마우스 두 개를 비교해 볼 건데요. 바로 2017년에 출시됐던 로지텍의 MX Anywhere 2S와 최근에 revision된 MX Master 3입니다. 둘 다 로지텍의 사무용 마우스 중에서는 최상위 포지션을 담당하고 있죠. Anywhere 시리즈는 휴대성을, 그리고 마스터 시리즈는 기능성을 강조하고 있다는 것이 차이점입니다. 각 제품에 대한 리뷰는 이미 진행했기 때문에 이번엔 두 제품의 차이점 위주로 짚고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. 리뷰 내용이 궁금하신 분들은 하단의 설명에 링크를 참고해주세요. 두 제품은 모두 공통적으로 유리 표면도 인식할 수 있는 레이저 센서가 장착되어 있습니다. 덕분에 마우스패드 없이 사용해도 불편하지가 않다는 게 큰 장점이죠. 그리고 문서 편집 작업을 주로 하는 분들에게 유용할 만한 무한 스크롤 휠 기능이 탑재되어 있습니다. MX 마스터 3에서는 이 스크롤 휠 기능이 대폭 개선됐는데 자력을 이용한 MagSpeed 휠을 탑재했다는 것이 가장 큰 특징이죠. 물리적인 걸쇠를 통해 무한 스크롤 기능을 toggle하는 구형 제품들과 달리 MX 마스터 3는 사용자가 얼마나 휠을 빨리 돌리느냐에 따라서 자동으로 일반 스크롤과 무한 스크롤이 전환되는 방식입니다. 덕분에 번거롭게 휠 기능 변경을 위해서 버튼을 눌러줄 필요가 없어졌죠. 그리고 자력을 이용한 방식이다 보니 MX 마스터 3가 스크롤 소음도 훨씬 작고 부드럽게 느껴집니다. 약간의 단점이 있다면 가끔 휠 기능이 자동으로 전환되는 순간에 순간적으로 입력이 무시되는 경우도 가끔 있는 정도겠네요. 그 외에 가장 큰 차이점은 바로 사이드 스크롤 기능이라고 생각합니다. MX Anywhere 2S도 사이드 스크롤 기능을 지원하긴 하지만 별도의 휠이 할당되어 있는 마스터 3만큼의 부드러운 기능을 수행하는 건 불가능하죠. 이 때문에 영상 편집과 같은 타임라인 작업을 할 때에는 MX 마스터 3의 편의성이 압도적으로 좋았습니다. 그립감은 개인마다 큰 편차가 있는 부분이라서 결론을 내기는 힘들긴 하겠죠. 하지만 손이 큰 사람에게는 MX Anywhere 2S는 살짝 작은 느낌이 들 수도 있습니다. 그립감을 중요시하는 분들에게는 MX 마스터 3가 좋겠지만 이 역시도 물리적인 크기 때문에 어지간한 노트북 파우치에 넣고 힘들다는 것도 고려해야겠죠. MX Anywhere 2S에는 구형 마이크로 5핀 포트와 스크롤 휠이 있긴 하지만 이건 아마도 다음 세대 제품에서 개선이 될 것 같으니 큰 문제는 될 것 같지 않습니다. 저도 개인적으로 이제 다음 세대인 Anywhere 3를 기다리고 있는 입장이기도 하고요. 전 노트북을 자주 들고 다니기 때문에 아마도 결국 MX Anywhere 시리즈를 쭉 쓸 것 같습니다. 조금 비교를 두서없게 진행해서 도움이 되셨을런지는 모르겠네요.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 궁금하신 점은 댓글이나 하단 설명에 있는 블로그, 디스코드를 통해서 문의 주시면 성심성의껏 답변해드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